약간 충격 아닌 충격을 좀 받았죠. 1,430만 원어치 한 달 운용비가 한
한 200, 300 정도는 그냥 나가겠네요. 자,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SUV하고 RV를 좀 알아볼 건데요. 이번에 또 고생해 주실 이희원 평가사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더조은자동차 이희원 평가사입니다.
요즘 어떤가요? 경매장 시세가?
요즘 경매장 시세가 세단하고 마찬가지로 조금 안정세를 찾아가는 것 같아요. 이제 예전에는 중고차보다 경매장 낙찰 가격이 높았던 적이 많았었는데 7월 이후부터 지금 조금씩 내려가서 안정화를 찾아가는 모양입니다.
네, 아무래도 경매장에는 내수도 있지만 수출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 가격이 높은 차량들도 더러 많이 보이긴 했어요.
네, 맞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오늘 SUV 중에 좀 특이점이 있는 차량이 좀 있나요?
특이점 있는 차량은 제가 자료 이따 넘기면서 보여드릴 건데, 일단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사륜 모델보다는 이륜 모델이 조금 가격이 괜찮고, 준중형, 중형 SUV보다는 대형 SUV가 중고 시세와 차이가 좀 많이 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네. 아, 그건 세단이랑 좀 많이 비슷하네요.
예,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차량 한번 봐볼까요?
네, 첫 번째 차량은 쏘렌토, 신형 쏘렌토 디젤 2200cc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1년식에 69,000km 주행하였고, 시작가 3,000, 낙찰 가격은 3,030만원입니다. 중고 시세는 3,200만원 정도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실 인기 차종이라서
예, 인기 차종이라 감가도 그렇게 크지 않고 낙찰 가격도 준수하게 유지되는 편입니다.
계속 꾸준히 쏘렌토는 인기도 많고 사실 낙찰 받아가신 분들 후기를 들어보면 만족도도 되게 높더라고요.
예, 지금 산타페보다는 쏘렌토가 월등히 인기가 좋기 때문에 찾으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렇군요. 다음 한번 볼까요?
네, 다음 모델은 산타페 TM 모델이고요. 2200cc 2륜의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20년식 85,000km 주행하였고 시작가격 2,225만원, 경매 낙찰 가격 2,305만원입니다. 중고 시세는 2,600만원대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확실히 이륜 모델이 가격이 조금 차이가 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륜 모델이 인기가 좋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이륜 모델이 가격이 좀 좋은 모습입니다. 다음 차량은 르노 삼성의 QM6 2.0 휘발유 이륜 모델입니다. 시그니처 등급이고요. 19년식 51,000km, 시작가격 1,665만원, 낙찰 가격은 1,667만원입니다. 유찰되었다가 상담 체결로 나간 모델이고요. 이 차량 중고 시세는 1,900만원대입니다.
중고 시세하고도 차이가 있지만 다른 SUV에 비해서 진짜 가성비가 많은 차량이네요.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네요.
QM6 같은 모델은 지금 약간 사골 모델이라는 의견이 많은데, 특히 이제 LPG 모델이 엄청 많이 팔렸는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휘발유 차량의 시그니처 등급, RE 시그니처 등급이라 이제 상당히 풀옵션급의, 가스보다는 조금 출력이 좋은 모델입니다.
이미지가 있죠. 예.
다음 차량은 제네시스 GV70 2200cc 디젤 사륜 모델이고요. 21년식에 8000km 주행하였습니다.
거의 신차급이네요.
신차급 차량이고 시작가격 4,980만원, 낙찰가 5천만원입니다. 이 차량 중고 비교 매물이 없어서 비슷한 매물로 최대한 찾아봤는데 15,000km대 매물이 5,200만원부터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이 차량의 신차 가격은 얼마인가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신차 가격이 지금 6,300만원 정도 되고요. 가장 인기 있는 파퓰러 패키지 옵션하고 파노라마 선루프 옵션이 포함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러면 이분은 10,000km 안 타고 그냥 앉아서 1,300만 원을 그냥
지금 2년에 8,000km 운영하시고, 지금
1,300만 원을 그냥
점점점 하겠습니다.
점점점.
<laughs> 다음 차량으로 이제 대형SUV 차량을 볼 건데, 첫 번째로 현대 팰리세이드 모델이고요. 2200cc 디젤 모델이고 이륜의 캘리그래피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22년식에 63,000km 운행하였고 시작가 3,410만원, 낙찰 가격 3,435만원입니다. 중고 시세는 3,900만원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이 팰리세이드가 사실 고민되는 차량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습니다.
이 팰리세이드 신차 가격은 얼마 정도 되나요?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캘리그래피 등급이다 보니까 신차 가격이 약 4,900만원 정도 되었고요. 1년에 지금 63,000km 운행하였는데 낙찰 가격은 따로 말씀 안 드리고 이렇게 네, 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3,400? 1,400이 그냥
1,400이면 아까 신형 모닝 <laughs> 1,400.
신형 모닝 아니면 아반떼 정도는 그냥 보내신 거죠.
다음 차량으로는 제가 이번에 자료 조사하면서 조금 약간 충격 아닌 충격을 좀 받았던 모델인데, 출고 가격이 8,770만원입니다. 기본 가격이 7천만원대인데 8천만원까지 올라갔다는 거는 지금 추가 옵션이 1,430만원어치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그 1,430만원이라는 옵션이 뭐가 들어갔는지 빠르게 한번 좀 읽어드리겠습니다.
네, 많이 들어갔네요. 네네네.
먼저 22인치 휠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이 옵션이 190만원.
네.
네, 옵션이 190만원. 그 다음에 convenience 패키지가 120만원. 그 다음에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2가 150만원. 렉시콘 사운드 패키지 160만원. 그 다음에 아웃도어 패키지 40만원. 파노라마 선루프 140. 그 다음에 파퓰러가 무려 630만원입니다.
그쵸. 네.
네, 이렇게 해서 옵션만 총 1,430만원어치가 들어간 차량이고요. 네, 20년식 89,000km 운행하였고, 시작가격 5,180만원, 낙찰가격 5,325만원입니다. 비슷한 옵션에 비슷한 조건의 차량, 무사고 차량 기준으로 지금 매물은 6,100만원에 올라와 있습니다.
그렇죠. 정말 차이가 많이 나네요.
3년밖에 안 지났는데 연에 1,000만 원 정도.
월에 100만 원 정도.
<laughs> 그렇습니다.
그러면 만약 이걸 할부로 구매하셨다면 할부 이제 감가도 돈 내는 거니까 감가에 그냥 기름값까지 합치면 조금 주행거리 있으신 분이라면 한 200, 300 정도는 그냥 나가겠네요.
뭐 이렇게 한 달 운용비가 한 3,
이제 보험료랑 이제 자동차 세금은 제외하고, 그쵸, 뭐 엔진오일 갈고 이런 거 제외하고 그것만 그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세금 제외하고. 네, 뭐 가성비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는데 혹시라도 gv80 이런 대형 SUV 구매 계획이 있으시면은 경매 쪽으로도 원하시는 가격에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대형 SUV가 몇 대 되진 않지만 이 정도 감가면은 뭐 가성비죠 뭐.
네, 지금 3년에 그랜저가 하나 받았습니다.
<laughs> 그랜저 한 대가 지금 빠졌기 때문에.
<laughs> 네.
다음 차량 볼까요?
네, 다음 차량은 기아의 대형 SUV 모하비 더 마스터 3.0 디젤 사륜 모델, 사륜 마스터즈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21년식 77,000km 주행하였고 시작가 3,505만원, 낙찰 가격 3,535만원입니다. 이 차량 중고 시세는 4천만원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4천만 원. 확실히 대형 SUV 가면서 이제 가격 차이가 굉장히 크게 벌어지네요.
네. 네.
모하비 같은 경우 예전에 진짜 남자들한테서는 약간 로망의 어떤 차량이었잖아요.
네.
5천만 원이 넘는 대형 SUV였고 또 각진 디자인이 있어가지고 약간 좀 마초 느낌도 나고.
맞습니다. 이제 frame body를 썼기 때문에 특히나 SUV 타시는 분들, 오프로드 주행하시는 분들이 많이 애용을 하셨고, 지금도 매니아층이 많이 있는 차량입니다.
네. 그때 승차감이 좀 안 좋다고 하는데 이번에 좀 개선이 됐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저도 개인적으로 모하비 참 좋아하는 차량인데.
다음 차량은 렉스턴 스포츠 모델이고요.
아, 예.
예, 차 크기가 크기 때문에 대형으로 분류를 했습니다.
네네.
사실상 화물차이긴 한데 예, 대형으로 일단 분류를 했고요.
그렇죠.
렉스턴 스포츠 디젤 2.2 사륜의 와일드 등급 모델이고요. 21년식 34,000km 운행하였고 시작가격 1,620만원, 낙찰 가격은 1,640만원. 이 차량 중고 가격은 2,300만원입니다.
아, 예, 상대적으로 굉장히 감가율이 엄청 크네요, 이것도.
네. 예, 감가율도 큰데 일단 와일드 등급이 일단 조금 낮은 등급이긴 해서 낙찰 가격이 조금 좋습니다.
낮은 등급. 네. 자, 크기는 사실 산타페하고 뭐 소렌토보다도 좀 큰 편이고, 그리고 지금 주행거리가 짧고 아무리 옵션이 적다 하더라도 2천만 원이 안 되면 사실 투싼이나 스포티지가 약 한 주행거리가 한 8만 정도 되는 차량들이 대부분 1,000만 원, 1,500, 1,600 이 정도 되거든요.
<laughs> 훨씬, 훨씬 큰 편이에요. 1,000만 원대로 대부분. 예.
그거에 비하면 가성비가 좀 좋은 차량으로 보고.
네, 이번 SUV 시세 조사하면서 느낀 건데, 대형 SUV 구매가 예정이신 분들은 경매장을 통해서 낙찰을 받으시는 게 경제적으로 생각하시는 예산에 맞거나 아니면 더 적게 낙찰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많이 들었고요. 확실히 사륜 모델보다는 이륜 모델이 조금 더 가격이 낮은 걸 염두에 두시고 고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 이렇게 SUV부터 세단까지 다 확인을 해봤는데요. 중고차를 구입하시는 분들이 예산이나 시세를 조금 더 확인하시고 새는 돈 없이 현명하게 구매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수고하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영상 길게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